이집트에서의 마지막 여정을 위해 알렉산드리아로 향한다. 알렉산드리아는 지중해에 위치한 항구 도시로 카이로 다음으로 큰 도시이다. 기원전 사 세기 그리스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자신의 이름을 붙여 처음 세운 이래 헬레니즘 이집트의 수도로 지중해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 중 하나였다. 오늘날은 천연가스와 송유관이 지나는 중요한 산업 중심지이다. 알렉산드리아는 오랫동안 고고학자들이 찾아 헤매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의 무덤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기도 한다. 알렉산더 대왕은 정복전쟁의 귀국길에 숨지면서 자신을 미라로 만들어 이집트의 대표신 아몬신 옆에 묻어달라는 유언을 했다고 한다. 그러나 아직 아무도 그의 무덤을 찾아내지는 못하고 있다. 지중해 해안이 아름다운 산책로 따라 오 세기 방어 요새인 카이트베이 성채가 보인다. 그보다 먼저 개인적으로 가장 흥미로웠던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을 찾았다. 건물 외관의 한글이 반갑게 맞이한다. 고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을 기념하기 위해 이천이 년에 새롭게 지어진 도서관의 외벽은 세계 각국의 언어로 뒤덮여 있으며 왼쪽 중간에 월자가 커다랗게 적혀 있다. 옛 유적들의 흔적을 따라 이곳까지 왔고 현대 건축에서 옛 역사를 다시 들춰보니 새롭다. 알렉산드리아는 일 세기쯤 세계 최대의 디아스포라를 맞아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 사이의 학문적 교류가 일어났다. 유대인들은 그리스인들과 함께 유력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으며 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번역본인 septu아진트본도 바로 이곳에서 나왔다고 한다. 지중해 태양은 사막의 태양보다 따스하여 말없이 풍광을 지켜보게 만든다. 붉은색과 푸른색 그리고 태양의 햇살이 커피향에 젖으니 이곳이 지중해 해안에서 가장 멋진 장소인 듯하다. 코르니쉬의 넓은 해안 산책로를 따라 카이트베이 성채에 도착한다. 성채는 십오 세기 방어요새로 유명한 파로스 등대 폐허 위에 세워졌다. 멀리서 햇빛을 받아 황금색으로 빛나는 성채는 방어용 요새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아름답다. 성채의 테라스에 올라보면 알렉산드리아의 멋진 바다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다. 이 풍경을 만끽하는 여러 커플이 눈에 띈다.
카이로로 되돌아가는 길에 콥트 수도원을 방문하기로 했다. 와디 나트룬은 카이로에서 서부 사막에 위치한 성비쇼이 수도원으로 사 세기에 지어졌다. 수도원에 거주했던 비쇼이 수도사는 일곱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다. 수도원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는 수도사는 비쇼이 성인이 이곳에서 은둔 생활을 하며 극단적인 자기 수양을 했으며 여러 차례 예수님을 만났다고 했다. 종교적 성지에 대한 설명은 언제나 신비함으로 다가온다. 짧지 않은 여정 동안 놀라운 시간 여행으로 역사를 찾아가고 되돌아오길 반복하며 가늠할 수 없는 역사의 깊이와 척박한 환경을 헤쳐나온 인류의 위대함을 가슴에 새기고 이집트 여정을 마무리한다.